심야의 화랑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소름돋는 이야기를 들려드리죠 이곳은 로봇센터 간호사, 정원사, 요리사 등 많은 로봇이 준비됐습니다 외형으론 인간과 다름없는 모델들이죠 최첨단 미세한 인공지능으로 상황을 직접 판단하며 역할을 수행합니다. 가정부는 물론 신제품, 운전기사까지 옵션을 넣으면 추가 기능이 붙기도 하죠. 그때 컴플레인 접수 로봇에 문제라도 있는 걸까요? 그렇게 대기실로 안내하는 지점장. 그런데 알고 보니 비서도 로봇이었던 사실. 너무 사람 같아서 되려 기분이가 요상합니다. 계속되는 호출에 진짜 가봐야 하는 지점장. 고객이 반품한 모델을 보니 아주 가관이었습니다 뭔 짓을 한 건지 깨박살이 나버렸죠 그렇게 들이닥친 고객들 제품 하자를 주장하지만 그냥 진상 냄새가 진동을 합니다. 2억 5천짜리 로봇을 깨부수는 가프클라스. 무상 교환이 불가피하겠는데요. 과몰입한다며 직원을 혼내던 그때. 피눈물을 흘리는 듯한 로봇. 대체 기술이 어디까지 발전했단 말인가 얼마 후 진상 부부의 흥청망청 저녁 시간입니다 뉴 가정부 로봇은 묵묵히 뒷치닥거리를 수행하는데요 931 음. 그때 아, minute, minute, 더러운 생각을 품는 아저씨. Again, 하지만 와이프 앞에선 서 찍소리도 못합니다. 이 여자가 진짜 understand. 빌런. <불닉> <불닉> 애초 인간성이 걸러먹은 아줌마는. 막말에 이어 도발까지 시전했죠. 이젠 폭력까지 그냥 막다뤄도 되는 소유물로 생각하는 겁니다. cleaner your predecessor hack it in the service oh, at us. what do you see yeah. programmed to tell the truth so what do you see aging without grace aggressive competitive discontented inside that can't be covered with cosmetics and mr fulton crude 너무 전곡을 찔러대니 긁혀버린 부부 로봇은 스스로를 지키기로 결정했고, 나가 떨어지는 인간 그렇게 얼마 후 로봇 회사에는 어딘가 익숙한 신 모델들이 출시됐습니다. 이제 누가 누 구의 소유자 일까요？2 차 대전 직 후의 식민지 끝없이 비가 오는곳 입니다. 새로 파견된 메이시에겐 지옥 같은 환경이었죠 이곳 담당자 워릭과 그의 부인 마흔 살이나 차이나는 부부입니다 지치고 외로운 메이시는 그녀를 흠모하고 있었는데요 젊고 예쁜 그녀가 노인과 사는 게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만 그걸 말로 꺼내는 자체가 선을 넘는 일. 남의 부인을 넘보는 파렴치한이었죠. 어떻게든 곁에 있으려는 소름끼치는 인간. 그때. 장사꾼이 들렀습니다. 평판이 좋지 않은 양반. 상황 파악이 빨랐던 그는 슬쩍 미끼를 던졌죠. 얼마 후 마련된 자리에서 묘한 얘기가 오갑니다. 흠모하는 그녀를 쟁취하도록 술을 써 주겠다는 것 남편을 제거한다는데 방법이 특이합니다 바로 귀속에 파고드는 애벌레 a kind of c a 약 2주간 머릿속을 헤집어 죽게 만드는 겁니다. 사랑의 눈이 먼 그는 제안을 수락하고 말았죠. 그날 밤, 관사에는 귀벌레 작전이 펼쳐졌고, 다음 날 아침, 상관의 귀에 벌레가 있겠죠. 근데, 신경 써서 그런가, 괜히 내가 겐지러운 듯 합니다. 그리고, 귀에서 묻어 나온 피. 이거 아주 단단히 잘못된 것 같습니다. 얼마 후 절망적인 상태라 진단 받은 메이시 자꾸 긁는 터라 손이 묶인 채 지옥의 고통을 견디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돈을 받아 처먹고선 잘못 일처리한 장사꾼 통역 오류 때 문이 었 다는데 죽고 싶단말에 이걸 위로 라고 건네 는군요？그렇게 남의 여 자를 탐한 벌을받던 어느 날 기적 같이 벌 레가 빠 져나왔 습니다. 치사율 9 9퍼에하하확확을을은메이이하하지사사의진진은파파악터터비비의화화이이아집집다 이제 처처을을오했했데요요 어째선지 너그러운 분위기. 이럴 리가 없었습니다만 처벌은 이미 실행된 상태. 바로 귀속 가득히 까놓은 알들이었습니다. 1972년 TV 시리즈 심야의 화랑 시즌2의 두 편이었습니다. 먼저, 인조인간편. 지금으로부터 약 50여 년 전, 일상의 모든 분야를 인간형 로봇이 도와준다는 상상이 재밌었습니다. 정원사, 요리사 등등 로봇이 역할에 맞게 나눠진 부분도 특이했는데요. 50년이 지난 현재, 우리 주변을 보면 또 새롭습니다. 로봇 청소기가 나 대신에 돌아다니고, 설거지를 식스기가 하질 않나, 심지어 운전까지 인공지능이 대신하죠. 다만 이 부분이 재밌는 게, 사람을 대신에 운전해주는 기사로봇이 있다는 겁니다. 이와 같은 설정은 예전 리뷰작 지능범죄 001에서도 등장했는데요. 설마 세상에 차량 자체가 기사 없이 알아서 움직일 거라고까지는 상상하지 못했나 봅니다. 채찌 PT나 미드전이 같은 최첨단 미세한 기술들도 우리들 가까이에 있습니다. 어떨 땐 정말 사람과 소통하는 듯한 착각마저 듭니다. 그러니까 이분들 심기 건드리지 말고 존중하고 뭐 그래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두 번째 에피소드 벌레 편 상관의 부인을 넘본 자의 최후 일방적인 사랑을 이루려는 뒤틀린 욕망은 자신에게 되돌아와 역대급 끔찍한 최후를 맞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이 에피소드에서 마음에 드는 건 공포의 대상인 귀속 벌레를 단한 장면도 실제로 보여주지 않았다는 겁니다. 상상하게 만들어 더 끔찍한 아주 세련된 연출이었죠. 이러한 대본이 너무 마음에 들었던 주연 로렌스 하비는 출연 이사를 강력히 밝혔습니다. 놀랍게도 당시 그는 위암을 앓고 있는 상태였고 외로움과 고통을 견디는 연기를 위해서 치료받던 약을 잠시 중단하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더 고통과 처절함이 전달됐는데요. 이렇게 열정적으로 연기임했던 로렌스 하비는 이듬해인 1973년 안타깝게 위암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극중 부인 역할의 배우 조안나 페테, 67년작 카지노 로얄의 본드 딸로 유명합니다. 심야의 화랑 예전 리브작 벨트 유령편 포함해서 총 4번이나 출연했습니다. 여러분 생각난 김에 모두 건강검진 예약 하시죠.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해요. 다음 영화는 SF입니다. 안녕.